찍고
칼라 슬립 가드는 요 소매깃이랑 칼라 잡아주시고요.
트라이앵글은 이제 삼각형이죠.
한쪽은 골반, 한쪽은 팔을 견제하는 거예요.
저희가 한쪽 목은 내 오금, 다리 오금으로 쪼아줄 거고, 한쪽 목은 상대 어깨 이렇게 들어가게 해서 쪼아줄 거예요.
그래서 양팔을 못 쓰게끔 해주셔야 돼요. 한쪽 팔은 발로 견제를 해주고요. 한쪽 팔은 내 손으로 상대방을 못 쓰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상대방 상체랑 움직임을 제한하기 위해서 칼라를 깊숙하게 잡아서 당겨주세요.
처음 그립은 한손을 이렇게 맞잡아 주시고, 내가 오른손 잡은 손 한쪽으로 이렇게 머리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밀어주고 여기 당겨줘가지고 상대방 불편한 자세를 만들고 컨트롤하는 건데, 이때 여기 있는 발 위치는 너무 쫙 펴도 안 되고요.
버려주면서 머리 이렇게 다시 들어오면 안 되니까 내가 이 공간을 빨리 메꿔주려면 왼다리 골반 밟으면서 힙을 들어서 못 들어오게.
너무 구부려져도 안 돼요. 그래서 약간 구부린 상태에서 텐션을 유지해 주시고요. 그 다음 엉덩이는 정면이 약간 사이드 빠진 상태 쪽으로, 이쪽으로 빠져주셔야 돼요.
그리고 당겨주시고 상대 못 들어오게. 팔 상대 상체로 들어가게 한 다음에 내가 이렇게 당겨볼 겁니다.
이 상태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상체 당기고 팔꿈치 내 몸에 붙이고 딱 이 상태.
상대. 그러면 머리 배치.
자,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제 만약에 상대 일로 간다.
이제 여기에서 상대 도망가기 힘들고 여기 자세 교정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발로 막으면서 엉덩이를 약간 띄우면서 따라가 주시면 돼요.
저희가 좀 탭을 받으려면 머리 그립 잡고 있고 왼손으로는 내 발목 약간 위에 쪽 이렇게 잡아주세요.
저쪽으로 가면 역시 엉덩이 살짝 띄우면서 컨트롤. 자, 멀어지면 이런 식으로 머리 갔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역시 엉덩이에 들어서 따라가 주시면 되고, 붙는 거는 내 발로 못 들어오게끔 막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왼다리 골반 밟고 아까 안 밟을 때처럼 이 미는 힘으로 내 오금을 더 이쪽으로 넣어줄 거예요.
상체 못 쓸 때 확실하게 밀고 당겨주셔야 돼요.
근데 이쪽 다리만 이렇게 밀면 상대가 이렇게 밀려 나가죠.
다시 일로 가면 이렇게 엉덩이 들면서 따라가고요.
잘 안 들어가.
일로 갔을 때도 엉덩이 들면서 계속 이동.
왼다리로 딱 이쪽 물러나서 고정시켜놓고 오른다리로 공간 하나 될게요.
멀어지면, 너무 멀어지면 발이 안 닿으니까 따라가야 돼요. 역시 이렇게 엉덩이 들어서 머리가 딱 엉덩이 이렇게 따라가시고 넣어서, 자, 이 무릎 안아서 벗겨내주고 뜯고 뜯고, 그 다음 무릎 상태 있으니까 이제 첫 번째 컨셉은 칼라 슬립에서 완전히 그립을 다 뜯어내서 오픈 가드, 완전 no grip 상태로 가가지고 내가 원하는 패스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겁니다.
쭉 이렇게 밀어놓은 상태에서 안으로 넣어주고 이 손 넣어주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상체가 이렇게 숙여지면 숙여질수록 나는 불편하기 때문에 이걸 뜯어낼 수도 없고 움직이기도 불편해요.
두 손 이제 너무 위험하게 되고 상대쪽 벌어주면서
그래서 이거를 뜯어내야 되는데 이걸 뜯으려면은 상체를 세워야 돼요. 근데 지금 상대방이 여기 골반을 밀어주고 이걸 당겨주고 있기 때문에 내 상체를 세우기가 힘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무릎을 안어서 이 다리를 빼줘야 돼요.
오른손은 머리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조심해야 될 거는 이 팔꿈치랑 무릎이 떨어져 있으면 상대 바로 오모플라타나 트라이앵글을 딱 물어버릴 수가 있어요.
하고 다시
그래서 빠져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submission 안 걸리는 게 더 중요하겠죠?
다리 오른발
그래서 팔꿈치랑 무릎이 떨어지면 안 돼요. 계속 일단 붙이려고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칼라 슬립 딱 잡혔으면 일단은 팔꿈치 무릎을 먼저 우선적으로 붙인다는 느낌에서 이렇게 무릎을 바깥쪽에 있는 무릎을 안으로 넣어줘요.
그리고
안으로 넣으면서 이거를 벗겨내면서 붙여줘요.
미팅 약간 모여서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이걸 붙이자마자 우리가 스탠딩 배운 자세 있죠? top에서 어떻게 한다 했죠? 상체가 이렇게 숙여지면 안 좋다 했죠? 어떻게? 이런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자, 그러면 내가 이제 overhead sweep 같은 거 안 당할 수 있게 컨트롤 해주고요. 난 팔을 돌려 빼면서 요거를 뜯어줄 수가 있어요.
다리를 일단 당겨주고
이걸 근데 여기서 뜯으려고 그러면은 상대방을 뜯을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힘이 세기 때문에. 그래서 텐션을 만들어주고 요렇게, 그 다음 이걸로 쉽게 땅 뜯어버릴 수가 있어요.
내가 여기 이렇게 공간이 있으면 안 돼.
자, 그럼 이거 뜯겼죠? 지금 이게 잡혀있으니까 이걸 뒤로 빼면서 완전히 뜯어서 나와요.
뭔가 빨리 메꿔야 상태를 당겨주고
그러면 완전 no grip 상태가 됐으니까 여기서부터는 내가 자신 있는 토레안도는 knee slide, leg drag 등등 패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다음에 가지고
다시. 자, 지금 잡혀있는 상태에서 내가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이걸 뜯어내야 돼요.
오른손은 머리 왼다리 골반 밟고 쭉
자, 일단 무릎을 안쪽으로 넣어서 딱 이렇게 벗겨내면서 팔꿈치 무릎 붙이고요.
그다음에
그 다음에 스쿼트 자세 만들어주시고 상체를 펴서 팽팽하게 만든 다음 팔 돌려 빼서 양손으로 쉽게 뜯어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뒤로 빠지면서 이걸 쳐내서 완전히 빠져나옵니다. 자, no grip 상태 됐으니까 상대방의 그립 잡기 전에 내가 먼저 잡고 바를 치고 오버핸드나 knee slide 같은 걸로 이제 공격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한번 볼게요.
상대방의 그립 없기 때문에 내가 더 유리하게 싸우실 수가 있어요, top에서.
한손 넣어주면서
자, 연결해서 하면 넣어서, 자, 이 무릎 안 넣어서 벗겨내주고 뜯고 뜯고, 그 다음 no grip 상태 됐으니까 이제 내가 자신 있는 패스를 해주시면 돼요.
유지는 하고 있어야겠다. 이 다리 골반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넣어주면서 던지면서 장을 한번
자, 중요한 건 팔꿈치 무릎 먼저 우선적으로 붙이려고 하는데 잘 안되니까 무릎을 안 넣어서 벗겨내서 이거 치워주세요.
그러면 턱 밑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내가 그냥 이게 안 돌린 상태에서 그냥 바로 돌리고 걸려요.
그리고 상체 세우고 돌려 빼서 뜯어주세요. 뒤로 빠지면서 뜯어주세요. 완전히 멀어졌죠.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왼발 넣어주고
네. 그래서 뜯고 치워서 이렇게 들어가는 패스. 그러니까 원하는 open guard 패스를 한 거고요. 자, 이번에는 빠져서 들어가면 또 리커버리를 할 수 있으니까 상대방의 이 가드 상태를 깨지 않고 바로 패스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출발.
일단은 항상 자세를 안정적으로 한 게 중요해요. 패스하기 전에 일단은 상대방한테 내가 submission이나 sweep 안 당하기 위해서 튼튼한 자세를 먼저 만들어요. 그래서 아까처럼 무릎이나 팔꿈치를 붙여주고 요 상태까지 똑같이, 상체 여기까지 똑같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손을 돌려가지고 이거를 뜯으셔도 되고 안 뜯으셔도 되고, 근데 제일 좋은 건 뜯는 겁니다. 그래야지 내가 submission 같은 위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뜯고, 자, 아까처럼 완전히 빠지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여기 부분 있죠?
손 넣어주고 둘
여기 있는 부분을 눌러주고 골반 여기를 눌러주면서 뒤로 대각선 뒤로 빠지죠.
넣어주고, 근데 이쪽 정강이 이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은 상대 등 라인하고 약간 일직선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좀 벌려주세요.
뒤로 알고 대각선 뒤로 빠지면 이걸 눌러주고. 자, 그리고 이 다리가 넘어오지 못하게 이걸 딱 막아주세요.
벌려주세요.
그 다음 이 상태에 사이드 스텝으로 들어오고요. 이거를 뒤로 밀어주면서 돌려주세요. 그 다음 밀착해서 이렇게 패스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뜯고 치워서 이렇게 들어가는 패스. 자, 이런 식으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튼튼하게 만들고 돌려서 뜯고요. 자, 여기 원래 뜯고 우리가 나왔잖아요. 이건 나오지 않고 여기서 일로 갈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다리가 세워져 있으면 내가 패스가 안 되니까 여기랑 여기를 누르는 거예요.
이 다리로 확실히 상대
그리고 대각선 뒤로 빠지면서 이걸 죽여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펴져 있으면 리커버리가 쉬워지니까 약간 요 팔꿈치 벌리면서 상대방 다리가 너무 힘들게 좀 커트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리 너무 벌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쪽 사이드로 빠지면서 이거를 돌려주면서 밀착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사이드 포지션 다시 천천히. 처음 그립은 똑같이 만들고, 자, 뜯고요. 자, 이 다리 넘어갈 건데 여기랑 여기 잡고 뒤로 대각선 빠지면서 눌러주고, 그 다음 이걸 치우면서 막아주면서 당겨주고, 그 다음 와서 사이드로 가주시면 되겠어요.
올라가고 올려주고 들어가고 던지고
자, 해볼게요. 네.
그래서 돌려서 가져간 다음에
그냥 빠르게 하는 건 중요하지 않아요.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여기서 붙이고, 자, 뜯었죠? 자, 이걸 잡은 다음에 뒤로 대각선으로 빠지고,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스텝으로 들어오고, 자, 내가 들어가려면 양손으로 어깨를 막을 거예요. 그러면 내가 누를 수가 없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돌려주면은 이 구조가 깨지는 사이즈가 돼요.
만약에 여기 공간이 없으면 내가 이걸 잘 안 들어가면 내가 약간 탕탕탕탕 끌면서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가실 때 다리가 막 two step 이렇게 가버리는데 그래버리면 늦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위치에 떨어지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럼 두 박자를 해줘.
그 다음에 다리 당겨면서 윗몸 일으키고 뜯어놔서 상대 팔 목 안전하게 연결해서
하나 둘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아니라 한 박자에 최대한 많이 해줘. 한 번에 가려고 하셔야 돼요. 자, 이거 뜯고 뒤로 한 번 빠지고 사이드 스텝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잠그면서 내 기둥 매트에 맞게 이렇게 누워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그다음에 텐션을 만들어줄 건데 다리를 당기고 들어서 당겨서 찍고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느낌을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 네. 뜯고 빠르게 그냥 떨어지지 않아서 가는 패스인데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알 매트에 이렇게 나오시면 돼요.
자, 아까 일단은 기본 자세 똑같습니다. 항상 여기서 이게 내가 컨트롤 당하면 너무 위험하니까 무릎 안으로 넣어서 딱 붙여주고, 자, 이렇게 했죠.
손을 딱 잡으면 그 다음에 팔 이렇게 잡으면 잡고 윗몸 일으키기 해서 팔꿈치로 상대 겨드랑이 한번 찍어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손으로 여기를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손을 돌려 빼 안으로 이렇게 돌려 빼서 원래는 이렇게 뜯었잖아요. 자, 이번에는 돌려 뺀 다음에 이걸 안 하고 여기를 죽일 거예요.
팔꿈치 찍고 찍어놓고 안으로 돌려서 윗몸 만들어요.
이쪽으로. 이때 여기를 잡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잠그면서 내 기둥 매트에 발바닥에 누워주세요.
내가 일로 넘어갈 건데 이 다리가 이렇게 높이 떠 있으면은 내가 넘어갈 수 없겠죠. 그래서 무릎 아래쪽을 컨트롤 해주세요.
팔꿈치 밀어내 연결해서 상대 이제 남아주지 말고 구부려 뜨긴 다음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꼭 이걸 내가 힘들게 이렇게 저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이제 넘어갈 수 있죠. 자, 근데 지금은 스텝이 안 되기 때문에 이 다리가 먼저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넘어가요.
다리를 살짝 밀어서 또 당기고 해가지고 텐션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어깨를 늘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주세요.
천천히
뜯고 그 다음 뜯지 않죠.
이 상대 손바닥을 머리통 부분까지 가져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뜯지 않고도 했어요. 이 상태에서 이거 누르고 그냥 바로 들어가요. 이런 식으로.
텐션 만들어 놓은
대신 submission만 조심할 수 있게 이 자세만 만들어주세요.
스텝 칠 분 없으면 또 나가셔도 돼요.
그리고 베이스 만들고요. 안전하게 이걸 돌려서 눌러주고 다리 스텝 가서 점프해서 이렇게 knee on belly로 연결하시면 돼요.
또 이렇게 찍고 맞추면서 내주시면 그 다음에 어깨 잡고.
아시겠죠? 자, 해볼게요. 네.